안녕하세요, 담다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제가 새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다시 패션에 좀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요렇게 구두를 여덟 켤레를 한 번에 주문하게 되어서 하울 영상을 찍어보면 좋겠다 해서 지금 이 신발 하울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집에 구두를 한 여섯 켤레 정도 지금 갖고 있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구매했던 구두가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구매한 요 구두입니다. 수제화인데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백오십오예요. 제가 발이 한 이백오십삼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딱 그 이백오십 하면 약간 딱 맞고 오십오 하면 약간 헐거운 그런 어중간한 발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그냥 오프라인에서 사려면 이백오십오 구두는 요즘은 좀 갖다 놓으시는 것 같던데 이 년 전만 해도 진짜 찾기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 정말 수제화라 그런지 정말 편하게 잘 신었고, 컬러를 제가 항상 구두를 살 때는 이렇게 무난하게 베이지나 아이보리나 이런 약간 핑크빛 도는 핑크 베이지 이런 거를 사서 신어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정말 정말 겨울만 빼고 이 구두를 정말 자주 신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구두가 많이 닳기도 했고, 그리고 또 좀 다양한 디자인의 구두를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친구가 추천한 착한 구두라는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두를 사봤고요. 여기가 이백오십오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친구가 여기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추천을 해줘서 일단 여기서 사봤고요. 그리고 제가 마음에 들었던 브랜드는 요 분홍 코끼리 브랜드인데요. 여기도 이백오십오 사이즈가 나오길래 주문을 했습니다. 우선 한 모금 하고 시작할게요. 먼저 제가 분홍 코끼리에서 어떤 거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얘는 뭘까요? 짜잔, 로퍼예요. 짜잔, 뜯었습니다. 로퍼인데요. 사이즈 이백오십오입니다. 아, 제가 얘를 얼마에 득템했냐면 이만 원에 득템했어요. 여기 핑크 코끼리에서 첫 구매 시에 얘를 이만 원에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사이즈를 보니까 딱 이백이십인가? 아, 이백, 이백, 하여튼 다른 사이즈 하나랑 이백오십오 제 사이즈 딱 하나만 품절 안 되고 남아있는 거예요. 요 신발이. 근데 색상도 너무 마음에 들고, 얘가 원래 정가가 정가가 사만 원이에요. 삼만 구천팔백 원. 완전, 완전 대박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 이벤트에 좀 홀려서 <laughs> 여기서 산 것도 좀 있긴 해요. 그러니까 이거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요 신발 요렇게 이게 굽에 약간 포인트 처리가 되어 있고 이렇게 밑창은 요렇습니다. 그리고 요 골드 포인트, 저는 신발은 좀 되게 심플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심플한 골드 포인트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안에는 분홍 코끼리 로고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굽 높이는 얘가 사 센티미터입니다. 한번 신어볼게요. 우선 착용감은 새신치고 굉장히 편하네요. 그리고 제가 오른발보다 왼발이 조금 더 큰데 왼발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같이 넣어준 깔창은 같이 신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발등이 조금 있는 편이라 발등이 거의 딱 맞네요. 피아니스트 로퍼였습니다. 너무 예뻐요. 완전 마음에 들어. 다음은 여기 박스에 적혀있네요. 오프닝 골드 펌프스 힐. 저는 오 센티미터 주문했고요. 어, 스웨이드 재질이고, 자, 짜잔! 블랙으로 주문했어요. 짜잔! 완전 제 취향! 역시 이렇게 골드 포인트로 이렇게 스퀘어로 포인트가 약간 들어가 있고, 그리고 굽은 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털이 보송보송보송하게 있는데, 아, 제가 발에 땀이 많은 편이 아니라서 여름 빼고는 잘 신을 듯 합니다. 그리고 밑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가 쫀득 몰드창? 맞나? 음, 쫀득 몰드창이라고 이 쇼핑몰에서 나오는 신발들의 그 특, 특징인데, 여기가 이렇게 어, 음, 어, 잘 구부러진다. 진짜 다른 신발보다 이렇게 잘 구부러져서 걸을 때 굉장히 편하다고 해요. 한번 신어볼게요. 얘는 제가 발볼 늘리는 걸로 왼쪽은 좀 늘려서 신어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예뻐서 정말 마음에 들고, 어, 이 뒤쪽 착용감은 괜찮네요. 오프닝 골드 펌프스 힐이었어요. 다음은 착한 구두에서 산 구두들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여섯 켤레를 팔만 구천육백 원에 구매했어요. 제가 이게 총 주문 금액이 십만 사백 원인데 할인 금액 만 팔백 원으로 이렇게 팔만 구천육백 원에 구매했는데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건 세트 상품인데요. 두 개를 이만 칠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이 세트 이름이 엄마랑 나랑인데 정말 신기하게 한 켤레는 이백오십까지, 한 켤레는 이백오십오까지 나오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 신발 사이즈가 이백오십이거든요. 지금 사십오에서 크게 나오시는 거는 신으실 수 있으니까 엄마도 한 이백사십팔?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럼 신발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렇게 두 켤레에 이만 칠천구백 원인데요. 엄마 거는 이렇게 뮬이고 제 거는 펌프스예요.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입니다. 얘는 이름이 어게인 스퀘어 펌프스고요. 얘는 위드 스퀘어 뮬 블로퍼입니다. 얘는 베이지색, 얘는 브라운색으로 구매했고요. 여기 보니까 막 본드도 있고 확실히 뭐 떼지긴 하는데 그냥 마무리가 약간 미흡한 느낌이 들어요. 살짝 안에 약간 좀 운 것도 있고. 반면 분홍 코끼리 거는 이렇게 그냥 봤었을 때 그냥 딱히 보이는 단점이 없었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보니까 딱 보이고, 그리고 냄새가 확실히 분홍 코끼리 거 열었을 때보다 좀 안 좋아요. 얘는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밑창 모양이고, 아, 확실히 잘 구겨지지 않네요. 분홍 코끼리는 여기 밑창이 막 이렇게 잘 되던데 일단 한번 신어볼게요. 진짜 착용감이 편하네요. 엄마가 발볼이랑 발등이 조금 있으신 편인데 정말 편하게 잘 신으실 것 같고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올려보니까 여기가 앞코가 약간 들려있는 모양이라서 발이 좀 편할 것 같네요. 다음은 제 신발 펌프스입니다. 얘도 뭐 일반적인 깔창, 깔창은 어 얘는 좀 부드러워요. 어, 분홍 코끼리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그리고 위에도 되게 말랑말랑해서 어, 발이 그렇게 다치지 않을 것 같아요. 새 신발이라도. 근데 뒤에는 좀 딱딱하네요. 한번 신어볼게요. 근데 여기 딱 운 거 보이시죠? 완전 편해요, 완전. 착한 구두가 조금 크게 나온다는 리뷰를 봤는데 약간 정말 여유 있고 이게 새 신발인데 진짜 뒤꿈치 하나도 안 까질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발도 굉장히 오, 딱 편하고, 그리고 얘도 앞코가 약간 들려있죠. 그래서 굉장히 발이 편하고 착용감이 괜찮네요. 이거 진짜 자주 신을 것 같아요. 정말 편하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것도 세트인데요. 봄물결 세트 일 번입니다. 얘도 이만 칠천구백 원인데요. 얘도 똑같이 하나는 이백오십, 하나는 이백오십오예요. 근데 박스에 완전 먼지가 손이 좀 까매질 만큼 묻어있고요. 이렇게 두 개가 세트인데요. 하나는 프롬스퀘어 미드릴 슬링백, 하나는 서드 금장 로퍼입니다. 얘가 이백오십, 얘가 이백오십오. 이게 제 신발이고 이게 엄마 거예요. 그런데 제가 뒤에서 딱 돌아봤을 때 얘는 여기 딱 붙어있죠. 보이시나요? 그런데 네, 여기 떠 있어요. 이거 보이세요? 아, 이렇게 하, 역시 근데 뭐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괜찮긴 한데 역시 마감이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얘는 아, 아까 그 베이지색보단 낫긴 한데 그래도 냄새가 약간 나긴 해요. 그리고 여기 뒤에도 약간 본드 자국 까맣게 남아있고요. 그래도 아이보리 엄마 거는 그래도 아이보리 색이라서 그런지 그래도 마감이 괜찮네요. 역시 엄마 거부터 먼저 신어볼게요. 이게 들어갈라나 모르겠어요. 근데 착한 구두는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오니까 얘가 이백오십이지만 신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와, 이것도 되게 편해요. 엄마가 이것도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어, 뭐 발등 조이는 거 하나도 없고 발가락 부분도 편하고 사이즈도 여유가 있어서 엄마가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서드 금장 로퍼였습니다. 얘도 여기 밑에 밑창은 기본이네요. 그래도 요런 디테일 요런 것도 심플해서 완전 제 취향이에요. 다음은 제 신발 프롬스퀘어 미들힐 슬링백이에요. 아까 어 이거 양쪽 다 여기가 떠있네요. 원래 마감할 때 여기 안 하나 보다. 왜 안 하지? 그리고 여기 뒤에 아, 요, 요런 부분이 원래, 아, 이거 신다 보면 왠지 이거 들릴 것 같은 예감이 들긴 하는데, 그거는, 어, 신어보고 판단할게요. 근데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마음에 들어요. 분코의 로퍼랑 이렇게 대보면 로퍼가 조금 더 밝은 색이네요. 저는 둘 다 좋긴 한데 이거는 약간 쿨 톤 느낌이네요. 저는 빼박 웜 톤이라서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뭐 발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고무줄 있는 게 편한데 제가 고무줄 있는 걸 확인하고 산 것 같은데 아닌가? 하, 고무줄 없네요. 그래서 여기 끈 조절해서 신어야 될 것 같고요. 아, 고무줄이 다 없네? 뭐지? 여기 고무줄 있어요. 편하다고 제가 슬링백 구두 사는 법을 봤거든요. 아, 조금 걱정인데 일단 신어볼게요. 얘도 밑창은 그냥 기본 밑창이고, 음, 얘도 잘 구부러져요. 나 이거 왜 걱정했니? 아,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정말 편하네요. 아, 이 착한 구두는 이쯤 되면은 다 편한가? 이게 신을 때 딱 발 들어간 느낌이 약간 그 젤리슈즈 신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고 얘도 뒤꿈치 안 깔 것 같고, 그리고 자체 뒤에 고무가 없어도 이 끈이 괜찮네요. 그리고 이 신발 보시면 여기 슬링백 끈이 이렇게 밑창부터 이렇게 나와 있어서 좀 더 편하고 좀 튼튼할 것 같아요. 여기 본드만 안 떨어지면요. 그리고 이렇게 앞이랑 연결되어 있는 디자인이 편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끈만 따로 여기서 시작되는 것보다. 그래서 저는 이거 굉장히 또 마음에 드네요. 얘도 자주 신을 것 같아요. 하, 지금 신발 실패를 하나도 안 했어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럼 다음 신발도 같이 구경할까요? 다음 신발은 위트니 메리제인 버클 펌프스예요. 얘는 이백오십오 사이즈고 제가 메리제인을 굉장히 좋아해요. 아, 이것도 냄새가 조금 나긴 합니다. 베이지 색상 주문했고요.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 저는 메리제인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앞에 스트랩이 진짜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러블리한 느낌을 주니까 저는 정말 좋아하거든요. 얘는 굽이 좀 있죠. 얘는 제가 만 오천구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굽이 좀 있죠. 오 점 오 센티미터고요. 어, 뭐 이제는 좀 믿고 사는 착한 구두 편할 것 같아요. 어, 얘는 근데 마감이 괜찮아요. 세트 상품이라서 이때까지 마감이 별로였던 건가? 어, 진짜 마감 괜찮아요. 운대도 없고 본드 자국도 없고 세트 상품은 약간 대충 <laughs> 일단 신어볼게요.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굉장히 편하고 앞에도 여유 있고, 어, 길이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발등이 좀 있는 편이라 항상 메리제인 신을 때 스트랩을 늘려서 신거든요. 스트랩 끝까지 늘리니까 잘 맞네요. 그리고 굽 높이도, 어, 적당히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잘 신어봤는데요. 얘가 제가 신다 보니까 발견했어요. 얘는 이제 고무줄 있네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스트랩 끝까지 늘린 거 보이시죠? 음, 얘도 굉장히 만족. 와, 지금 얘 마지막만 성공하면은 진짜 대박인데, 마지막 박스도 좀 많이 더러운데 먼지가 완전. 뭐 이름은 베이슈 사이드 오픈 스틸레토 힐이에요. 색상 베이지로 샀고요. 얘는 굽이 제법 높죠? 칠 센티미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원래 이렇게 스틸레토를 되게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삼십 대가 되니까 이게 좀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역시 이렇게 다 막혀 있는 거는 약간 제 스타일이 아니고 이렇게 약간 섹시하게 <laughs> 사이드가 오픈되어 있는 스틸레토 힐이 있어서 어, 이거 내 스타일이다 하고 샀어요. 요즘 스틸레토도, 어, 유행인 슬링백도 나오긴 하던데 저는 그거는 제 취향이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스틸레토는 약간 힐이 좀 있어줘야 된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칠 센티미터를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마감이 약간 아쉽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우는 거 없고요. 본드 자국 없고요. 아, 여기는 어쩔 수 없나 봐요. 양쪽 다 이쪽은 떠 있는 거 보니 원래 그렇게 만들어지는 건가 봐요. 그리고 여기 밑창도 기본인 것 같고 한번 또 구겨봐야죠.
어, 얘도 말랑말랑 괜찮네요. 근데 여기까지는 엄청 딱딱하고 여기만, 여기 끝에만 말랑말랑해요. 근데 여기가 좀 단단하지 않으면 이게 전혀 지지해주는 게 여기는 없기 때문에 딱딱해야 되는가 싶기도 하거든요. 일단 신어보려고 하는데 여기 본드 자국 발견했어요. 뭐 이만 칠천구백 원이었나요? 아까? 아, 뭐 그러니까. 아, 여기 밑에도 보면은 여기 조금씩 있구나. 음, 아까는 못 봤는데 신어볼게요. 와, 진짜 실망시키지 않네요, 끝까지. 와, 얘도 진짜 편해요. 다만 뭐 굽이 얇은 굽이라서 어쩔 수 없이 다리가 좀, 어, 힘이 들어가는 거, 균형 잡느라고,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미를 위해 희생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아, 얘도 진짜 편해요. 이렇게 스틸레토 힐까지 신어봤어요. 와, 근데 어쩜 제일 불편할 것 같던 신발까지 정말 편해요. 와, 마감이 좀 아쉽지만 그래도 막 잘 안 보이는 부분들이니까 저는 착한 구두에서 다시 재구매할 의사가 매우 매우 큽니다. 오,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요? 분홍 코끼리도 굉장히 괜찮은데 그래도 좀 극강의 편안함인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도 편하긴 한데 좀 여기가 너무 편해요. 여유가 있게 나와서 그런지 여기 실력인지. 그리고 얘는 제가 제 신발이지만 이백오십 구매했거든요. 아무래도 이게 잘 벗겨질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얘가 사이즈가 약간 크게 나왔대요. 그래서 이백오십을 주문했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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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춘 것처럼 딱 맞네요. 요렇게 여덟 가지 구두 하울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좀 도움 되셨나요? 그리고 함께 행복하셨나요? 저는 너무 행복했어요. 하, 정말 저는 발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편안한 구두를 찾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여덟 가지 다 정말 편하다니, 진짜 엄마 신발으로 산 이백오십들도 제가 신어도 될 만큼 편했어요. 엄마한테 보여드리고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그냥 제가 신으려고요. <laughs> 아, 이렇게 구두가 많이 생겨서 너무 즐거워요. 이때까지는 진짜 얘로 <laughs> 이 년간 연명했는데. 그러면 이 구두 정말 정말 예쁘게 신고, 제가 좀 새로운 소식이 있는데요. 제가 단기로 좀 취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컨텐츠로 아침마다 어, 제 오오티디, 직장인 오오티디를 촬영해볼까 하거든요. 그때 제가 이 구두들 신고 보여드릴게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즐겁게 만나요. 안녕!